육가공 라벨 제작은 오키프린터 프로 천사십. 원산지, 소재지, 유통기한, 등급 등 매번 달라지는 라벨. 매일 상품을 유동적으로 제작하는 업계에서는 라벨 제작에 고민이 많습니다. 육가공 라벨은 라벨이 젖는 경우도 많아 수분에 강하고 밀착이 잘 되는 라벨을 제작해야 하며 종류와 유통기한이 매일 갱신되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 소량 제작을 원합니다. 오키라벨 프린터는 엘이디 토너 인쇄 방식으로 내수성, 내구성이 우수해 실제 식품업체에서도 자주 사용하고 있는 라벨 프린터기입니다. 오키라벨은 선명하고 가독성이 좋아 바코드, 큐알코드 인쇄 시에도 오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천이백 dpi CMYK 인쇄로 컬러 로고, 해썹 마크, 주의사항 등 중요 정보를 컬러를 넣어 인쇄해 고품질 라벨을 제작합니다. 온누리 시스템에 방문해 직접 테스트 시연을 진행한 후 육가공 라벨 자체 제작 시스템을 구축해보세요. 온누리 시스템은 한국 오키시스템즈 라벨 공식 총판으로 라벨 주문 제작 정보, 오키라벨 프린터의 사용 방법 교육, 인쇄 테스트를 진행하며 고객에게 알맞는 인쇄 시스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